예, 아까 이 청장님 말씀하신 거 관련해서 저희가 그래도 왜 문제시 그런지는 같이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일부러 질의 시간을 좀 선택했습니다. 아까 말씀하신 게 이 호반건설 건에 대해서 실제 국세청이 열심히 하는데 그렇다라는 거지 않습니까? 제도적 한계다 말씀이신 걸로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예, 근데 저희가 삼성물산 합병건을 가면서 이런 게 있었습니다.
예, 그런 부분이 큽니다.
삼성물산 합병할 때 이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사의 합병하는 비율에 대해서 두 회사 합의를 한 겁니다. 그리고 합의의 기준이 자본시장법상의 그 가격으로 합의를 한 겁니다. 근데 그것에 대해서 나중에 ISDS가 제기가 되고 나서 그 합병 비율이 잘못됐다고 확인되고 대한민국이 졌습니다. 그래서 5천억 손해를 봤습니다. 심지어는 국내 주주에서도 합병 비율 반대하면서 대법원까지 소송 제기해서 추가로 돈을 더 받아냈습니다. 외형상으로 형식적으로 그 법을 준수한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나 실질적으로 그렇지 않다라는 게 드러났지 않습니까? 국정농단. 국민들이 다 보고 나서 이런 황당한 세상이 있냐. 근데 그 당시에 다 공무원들 괜찮다고 했습니다. 지금 이 상황에서 제대로 하고 있는가 한번 보자라는 겁니다. 지금 호반건설 건이든 어떤 건이든 제가 오늘 세 건 다 이야기 말씀드렸지만 저는 세습자본주의 이게 참 심각하다 이렇게 봅니다. 그리고 그렇게 가는 게 지위와 부 그런 그 경제 권력을 세습하는 게 우리 사회에 민주주의고 국민통합 위기를 초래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걸 토론하자는 겁니다. 실제 이런 것을 용납할 거냐? 실제 용납하자고 하면 더 이상 논의 안 해도 됩니다. 이건 사회적 토론이기 때문에 담론적인 이야기인 거고. 두 번째로 지금까지 그러면 그 불법적인 거나 내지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을 텐데 법이 있지만 집행을 안 한 것이냐? 법은 있지만 집행을 제대로 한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법은 있지만 집행을 못한 것이라는 수도 있고. 근데 지금 법은 있는데 법대로 집행했다라는 취지지 않습니까? 과연 그런가? 삼성물산 건을 보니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세 번째로 제도 보완이 필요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? 우리가 그분들이 법을 준수했다면 합법적으로 그 부를 축적했다라고 설명을 하면 그걸 납득하고 그분을 비난하면 안 되는 거죠. 그러나 그걸 해명을 못한다면 사회적으로 문제제기를 하고 조사를 더 해야 되는 거죠. 그리고 실제 제도가 보완이 필요하다면 제도 보완이 지금 무엇인지 이야기해야 되는 거죠. 실제 국세청에서 기대하는 것은 법이 있는데 집행을 한 것이다. 다만 제도 보완이 필요하다. 이런 제안이라도 있기를 바랬어요. 그렇지 않고 열심히 했습니다. 그런데 방법이 없습니다. 그러면 그 이야기를 듣는 모든 젊은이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겠습니까? 중학교 3학년 때부터 시작을 해서 이 초등학교, 중학교 쭉 하는 과정에서 대학교 하는 과정. 누구는 그렇게 갑자기 2점 몇 조 이렇게 부자가 되고 그 과정에서 일감 몰아주기 등등의 다양한 기법들이 공정거래법 위반인지 형법 위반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거 다 아무도 터치를 못하지 않습니까? 대한민국에서 아무도 건들지 못하는, 국회에서도 부르지 못하는 이런 쪽팔린 세상이 어디가 있습니까? 근데 국세청에서도 어쩔 수 없다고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? 정말 자괴감이 듭니다. 뭐 하자는 겁니까 이게? 저는 그래서 국세청에서 고민 좀 해보시라 부탁드리는 겁니다.
의원님, 제가 말씀 올려도 되겠습니까?
의원님이 느끼시는 그 안타까움은 정상적인 세무공무원이라면 그 몇 배로 느끼고 있습니다. 저희가 아무 일도 안 하겠다는 게 아니라 지금 그런 기왕의 판례도 나왔고 하니까 저희 당연히 법령 개정 추진할 겁니다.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